방충망 미는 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방충망을 맡기자니 돈이 많이 들고 밀자니 잘 하시는 법을 몰라서 비싼 돈 주고 맡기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망만 10년 동안 밀어오신 저희 공장장님이 초빙해서 망 미는 법을 꿀팁이죠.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망도 종류가 많아요. 뭐 24호, 30호, 36호 이렇게 종류가 많은데 이렇게 방충망에 맞는 폭을 고르셔서 하시는데 이모님 이제 한 말씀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여기 선을 맞춰요. 여기에 맞춘 다음에 이렇게 자, 처음부터 세게 밀면 안 되고,
네. 어느 면으로 밀어야 되죠, 로라를? 그렇죠. 두 종류가 있죠. 이렇게 이 면을 가지고,
처음부터 세게 밀면 안 되고 살살 해서
네, 모서리를 맞춰서
귀퉁이를 먼저 한쪽 면을 잡아줘야 돼.
맞춰 놓고요. 네, 그것도 넣는 부위가 이렇게 한쪽이 터져 있는 부분이죠.
한쪽 면을 잡아줘야 다른 면이 안 밀려요.
네, 네,
그 다음에 여기를 이걸 여기로 마무리를 눌러줘야 돼.
네,
그 다음에 아무나 자르면 안 되고 여기에 맞춰야 돼요. 여기 맞춰 이 깊이만큼, 요 속에 들어가는 깊이만큼 잘라줘야
네, 그렇죠. 들어가도,
딱 맞아요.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반대편 모서리를,
잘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눌러주다가 그다음 이 부분으로 한 번 더 마무리.
네, 네, 아까 그 한쪽이 터져 있는 부분이죠.
예, 한 번 더 마무리.
네,
그 다음에 이걸 한번 쫙 해요.
네, 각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해서 이렇게 항상 자를 때는 이 모서리는 귀퉁이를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깊이만큼 한다는 거를
네,
그 다음에 여기도 항상 귀퉁이 잘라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절대로 한 번에 세게 밀면 안 돼요.
네. 그렇죠. 찢어지죠.
찢어집니다.
제가 그러다 많이 찢어 먹었거든요.
100% 찢어집니다.
<laughs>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여기가 뜨질 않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살살살 한 방에 가지 말고 천천히 가서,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번 더 마무리.
다시 마무리.
네, 그 다음에 이걸로 딱 해서, 네, 그 다음에 마무리하면 돼요.
각을 잡아준다는 얘기죠. 네. 끊는 건 어떻게 끊죠?
끊는 건 그냥 이렇게 끊어요. 이렇게 이걸로 마무리.
네. 네. 이게 근데 보기에는 쉬운데 보통 처음에 하면 잘 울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양쪽에를 잡아놔야 돼요.
네.
좀 귀퉁이를 잡은 다음에, 여기를 잡은 다음에
네. 먼저 이면과 저면을 잡고 나머지 작업을 해야 되네요. 그죠?
항상 일면을 먼저 잡아주고, 이렇게 기역자 잡아준 다음에 그다음에 여기를 눌러서 여기를 항상 이렇게 눌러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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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여기를 평평하게 이제 쫙 당겨놔야 다음도 다 안 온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됐습니까?
네.
짠.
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모. 항상 고생하시는 저희 공장장님께 박수를. 네, 철물점TV였습니다. 방충망 미는 법을 알려드렸는데 저희 이모가 하시면 항상 쉬워 보이는데 직접 해보면, 막상 해보면 울거든요. 그러니까 연습이 좀 필요하실 거예요. 방충망은 철물점 가시면 호수가 따로 나오거든요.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실제 사이즈도 적혀 있으니까 보통 철물점 가셔가지고 내 창문에 맞는 사이즈를 잘 정하셔서 방충망을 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철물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